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동영상 마지막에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죠. 예, 아무래도 이제 음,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할까요? 뭐 코로나도 이제 엔데믹이 된 상태에다가 추가적인 모멘텀을 발생할 수 있는 게 지금 최대한 없습니다. 예, 없다 보니까 정말 조금 약세인 상황에서 이제 가장 마, 음, 뭐라 해야 될까요? 음, 가장 음, 어떻게 설명하면 가장 좋을까? 이제, 에, 에, 갑자기 생각나는데, 자, 생물, 음, 생물 보존법이 있잖아요. 관련돼 가지고 현재 중국 같은 경우는 현재 인권도 상당히 뭐 문제 있다고 하지만은 동물 보호권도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에서 같은 경우는 에, 관련돼 가지고 이제 중국을 배제하고 에, 다른 나라에 생산한 것을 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어느 정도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그나마 이 정도만이 그나마 이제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떤 기업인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에스케이케미칼의 브이에이엑스 사업부분이 물적 분할하여 설립된 기업입니다. 백신, 바이오 의약품의 연구, 개발, 생산, 판매 관련된 지식재산권의 임대 및 씨디엠오, 씨엠오 등을 주요 사업으로 현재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요 백신으로는 독감 백신, 그리고 대상포진, 그리고 수두 등이 있으며 십칠, 이천십칠 년도에 대상포진 백신의 국내 판매 허가를 취득해 상용화를 시작했으며 이천십팔 년도에는 수두 백신을 국내 출시하는 등 백신 제품군의 확대와 글로벌 시장 진출을 현재 추진 중인 상태입니다. 씨에스엘의 기술, 기술 이전을 통해서 라이센스 아웃한 A형 혈우병 치료제인 앱스틸라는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와 유럽의약국 이엠에이의 시판 허가를 받아 국내 바이오 신약 중 최초로 미국과 이유에 진출했습니다. 비엠지에프와 씨이에프아이의 펀딩을 받아 개발한 코비드 나인틴 백신 스카이코비원도 국내 식약처 및 해외 영국의 식, 품목 허가를 승인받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거는 이제 지나간 과거니까 뭐 아무래도 이제, 이제 처음에 한번 개발하는 게 어렵습니다. 코로나 같은 그런 약, 이제 전염병에 대해서 한번 만드는 게 어렵지. 자, 두 번째, 세 번째 만들 때는 확실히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한 번 하기 어렵지, 두 번째, 세 번째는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사람은 가끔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니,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된 상태인데 왜 당시에 그때 개발해가지고 했었을까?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차피 뭐 종식됐는데 뭐 사람들 쓰지도 않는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한 번 하면은, 한 번 할 때 어느 정도 연구 개발하다 보면은 그 노하우가 있지 않습니까? 노하우가 있는 상태에서 자, 두 번째, 세 번째 관련된 전염병이 발생돼 호흡기 질환, 그러니까 호흡기 질환병, 호흡기 질환이라는 게 코로나십구만 발생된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에 뭐 메르스도 있었고, 뭐 신형 독감, 인플루엔자, 아, 뭐 임, 에, 관련된 신형 독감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예, 호흡기 질환이 발생됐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발생되어서 한 게 아니라 그 전에 계속 호흡기 질환이 발생되다 보니까 아, 나중에도 또 발생될 수 있다. 그게 뭐 주기설이 있더라고요. 뭐 칠 년 주기설이니 십 년 주기설이니 그런 게 있긴 한데, 아무튼 호흡기 질환이 전염병이 돌다 보니까 한번 개발해 놓으면 다음을, 어, 활용할 때 빠른 시간에 개발할 수 있다. 그런 관점에서 개발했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최근 나왔던 이슈입니다. 십일월 십사일 날 나왔던 이슈죠. 백신기업 최초로 엘엠오 안전관리 우수기관에 선정됐다 내용이 있고요. 자, 두 번째 이슈는 시월 이십구일 날 나왔던 이슈인데 차세대 폐렴구균 백신 임상 삼 상 시험계획, 즉 아이엔디를 신청했다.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시월 이일 날 나왔던 내용입니다. 이 내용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 인수 완료 매출 일조 원 도전이라는 제목이네요. 동사가 독일 백신 위탁 생산 기업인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인수를 완료했다. 생산 인프라를 미국과 유럽으로 확대해 오 년 안에 매출 일조 원 시대를 열겠다는 계획을 세웠다. 동사는 지난 유월 독일의 글로벌 제약 바이오 기업 글로케 그룹과 체결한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 바이오로지카의 경영 지분 인수에 대한 계약 절차를 완료했다. 글로케 그룹은 아이디티 바이로, 바이오로지카의 지분 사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동시에 약 칠백육십억 원을 투자해 동사의 지분 일 점 구 퍼센트를 신규로 확보했다. 양사는 교차 지분 인수를 통해 사업 수행 능력과 성장 가능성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파트너십을 구축하기로 했다. 동사는 양사의 경영 효율성 제고 사업 확장을 위한 유기적 융합을 추진한다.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연 매출을 현재 두 배 규모로 키우고 기업의 영업 활동을 통한 현금 창출 능력을 나타내는 에비타도 매출의 최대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개선한다는 계획이다. 동사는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성장을 바탕으로 오 년 내 연결 기준 매출 일조 원 기업으로 성장한다는 목표도 세웠다. 매출 확대 추가 성장을 위해 최우선으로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보유한 생산시설 가동률을 극대화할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다양한 디에스 즉 원액과 디피 즉 완제 생산시설 중 대형 바이알 제조 설비 등을 글로벌 제약사 중, 제약사 중심의 대규모 프로젝트를 수주를 위한 인프라를 구축한다.
동결 건조 바이알의 유리병 제조 라인은 기존에 계약된 프로젝트들의 연장과 유망 임상 파이프라인 상업성 높은 후기 임상 씨지티, 즉 세포 유전자 치료제 프로젝트 수주에 최적화된다. 세포주 제조 기술과 제조와 백신 개발 역량을 추가로 확보해 중대형급 이상의 제품에 대한 씨디엠오 계약도 신규 추진할 계획이다. 또 추가 투자를 통해서 오브이, 즉 항암 바이러스와 에이에이브이, 즉 아데노 연관 바이러스, 그리고 엘브이, 즉 렌티 바이러스 등 씨지티와 피에프에스, 즉 사전 충전 주사기, 제조 백신 등 성장성 높은 사업으로 영역을 확장한다. 독감, 대상포진, 수두, 장티푸스 등 기존의 동사의 주요 제품에 대한 기술 이전 생산도 진행한다. 단기적 운영 효율성과 수익성 확보를 위해서 배치 운영 효율성을 제고하고 원부자재 관리 개선 및 공, 공급망 효율화, 그리고 품질 관리 향상, 운영 관리 개선 등에도 착수한다. 아이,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이사회에서는 카렌스텐 글로케, 어, 글로케 그룹 최고 경영자, 그리고 안재용 동사의 사장 등 주요 경영진이 참여해 독립 경영은 유지하지만 기업 문화와 경영 환경의 유기적 통합을 도모한다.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의 경영진에는 동사 개발본부장 총괄 라인, 총괄자인 셀리 최 본부장이 에, 울리히 벨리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 최고 경영자, 즉 씨이오와 함께 공동대표로 선임된다. 벨리 씨이오는 동사의, 동사와의 전략적 협업은 선도적 씨디엠오 기업이 되겠다는 우리의 비전에 기여할 중요한 이정표이자 지속 가능한 성공과 경쟁력을 위한 원동력이며 양사의 역량을 결합해 큰 성과를 거둘 것으로 확신한다. 아, 안 사장은 양사의 역량은 상호 보완성을 갖고 있어 굉장한 시그너지, 에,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하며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진출에도 속도를 내겠다고 말했다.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 관련된 인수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이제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 이걸 현재 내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좀 많이 흘러갔네요. 오늘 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사만 육천삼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현재 상당히 많이 힘든 상태입니다. 자, 현재 바닥이 외바닥 상태라 보시면 되고, 기존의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사만 구천 원 되거든요. 사만 구천 원 뭐 지지를 못 받고 쌍바닥까지 형성하지 못한 상태로 바로 이제 조정 보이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사만 구천 원 구간이 상당히 중요한 저항대로 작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와 지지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사만 육천삼백 원에 마감했는데요.
자, 일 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사만 육천오백 원인데 좀 짧죠? 그래서 그 위에 일 차 저항대 사만 구천 원 잡고 이 차 저항대 오만 천 원, 그 위에 오만 사천 원, 오만 팔천 원, 육만 원, 육만 오천 원, 육만 팔천 원, 칠만 천 원 구간이 됐습니다. 칠만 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사만 삼천 원, 이 차 지지대 사만 천 원, 삼 차 지지대 삼만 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현재 구간에서는 절대적으로 대량거래 수반이 되는 강한 상승이 기대, 상승이 나와야만이 대응을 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오십이 신저가 부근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추격 매수보다는 자, 눌, 에, 그 대량거래 통해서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이 나오면 그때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도 보셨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십만 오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삼만 주를 팔았는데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금투는 트레이딩, 보험 팔고 있고 투신 팔고 있고 연기금은 순매수, 상업펀드 순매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연기금 위주로 보세요. 최근에 연기금만이 사고 있고 나머지 기관들은 현재 순매도 또는 트레이딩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수급 주체, 즉 금투보험, 투신, 상업펀드가 순매도에서 에, 트레이딩 또는 순매도에서 순매수 또는 트레이딩으로 전환되는지 A 주시하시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은 영 점 육일 퍼센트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삼 퍼센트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동사 시가총액은 삼조 육천억 원대입니다. 코스피 일 위부터 백 위까지 시장에서 대형주로 인식하고 있는데 대략적으로 현재 삼조 육천억에서, 아니, 삼조 칠천억에서 삼조 팔천억이니 현재 코스피 백 위 정도 되기 때문에 현재는 동사는 삼조 육천억 원 때문에 코스피 백 위권 바뀌기 때문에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대형주하고 중소형주를 왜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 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동사 최대주는 에스케이케미칼이 육십육 점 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된다겠습니다. 동사 에스케이케미칼이 육십육 점 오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책임 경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삼천육백억 원대에서 올해 천팔백억 원대, 내년도 이천억 원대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조금씩 외형 성장이 작년 대비 좀 많이 회복이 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완전 회복이라 볼 수는 없습니다. 영업이익은 작년에 백이십억 원대 적자, 올해 천억 원대 적자, 내년도에 칠백억 원대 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당기순이익 작년에 이백이십억 원대 흑자에서 올해 육백사십억 원대 적자, 내년도에 사백삼십억 원대 다시 적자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게 되면 작년 삼 분기를 제외하면 계속 적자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일 분기에 영업이익 이백팔십일억 적자, 이 분기에 백구십구억 적자, 삼 분기에도 삼백구십육억 적자가 나왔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부채 비율은 팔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무차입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보율은 사천삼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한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에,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자, 보시게 되면 내년도, 내년도 자, 이피에스는 당연히 마이너스 안 나오죠. 비피에스는 내년 실적 기준으로 이만 천칠백육십이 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을 쉽게 이만 이천 원 기준으로 현재 valuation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만 이천 원이 비피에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만 이천 원, 사만 사천 원, 대략적으로 P, 에, 피비알 두 배가 조금 넘는 사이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적정 valuation은 피이알 한 배에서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 사이고요. 두 배 이상은 고평가, 한 배 이상은 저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뭐 고평가라 볼 수는 없고 저평가에서 약간 위에 있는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적정 주가 수준보다 약간 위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싼 편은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고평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피비알 한 이 점 이 배 정도 수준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 동사의 실적 보시게 되면은 현재는 용역 매출 쪽에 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백신 제제 제품 쪽에서 이십구 퍼센트, 나머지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삼자 배정 유상자 빼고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십팔 일 이후 상장 이후로 한 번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로는 자, 이 미국의 바이오 기술 개발하는 회사 있고요. 그 다음에 일본, 아, 일본이 아니라 독일이죠. 독일에 현재 자회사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오늘 종가 사만 육천삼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수급적으로는 기관이 현재라는 현재 순매도 중이고요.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오만 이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오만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비피에스가 일 점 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모멘텀은 아이디티 바이오로지카 인수 완료했다. 관련돼 가지고 매출 일조 원을 도전한다. 그래서 관련된 생산 인프라를 유럽과 미국으로 확대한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삼십이 점 칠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이십 점 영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팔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 주가 일 차는 사만 구천 원, 이 차는 오만 팔천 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일 차는 사만 삼천 원, 이 차는 삼만 구천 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종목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겠습니다. 감사합니다.